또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어, 상품이 좀 양이 큽니다. 자, 우리
너무 그 준비를 많이 한 관계로 이번에는 한 다섯 점을 동시에 하겠습니다. 반장님들 빨리빨리 나오시오. 반장님들, 남자 반장님이 없는 사람 저 반에서는 여자 반장님 나오세요. 여자 반장님. 그러니까 남자 반장님들 손이 안 좋다. 그러면 여자 반장님들 나오세요. 여자 반장님들 나오셔서 이걸 뽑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자, 화장지 세 개, 자, 그 뭐 또 주방 세 개, 이렇게 세 가지를 한 다섯 점 뽑겠습니다. 다섯 점. 음. 다섯 점 뽑겠습니다. 동시에, 동시에 다섯 개 뽑아주세요. 동시에. 일 반부터 뽑겠습니다. 일 반. 아니, 아니, 하나씩 뽑아주세요. 하나씩. 음. 정선자 씨, 정선자 씨, 정선자 씨, 정선자 씨. 일 반 정선자 씨. 어. 그 정선자 씨가 안 계시면은 주변의 사람 좀 찾아가세요. 네. 일반, 일반 김점숙 씨, 일반 김점숙 씨. 예, 주변에, 주변에 그 좀 전해줄 사람 있으면 가져가세요. 김점숙 씨, 김점숙 씨. 일반 송정효 씨, 송정효 씨. 빨리. 자, 그 이, 이 반 보겠습니다. 이 반. 어. 자, 이 반에 각대옥 씨, 각대옥 씨, 각대옥 씨, 각대옥 씨. 강정자 씨, 강정자 씨, 강정자 씨, 아니 강정지 씨, 강정지 씨, 강정지, 강정지 씨 안 계시면은 대신 누가 전달해 주세요. 대신. 네, 반장님, 이 반 반장님 나오세요. 유재심 씨, 이 반의 유재심 씨, 유재심 씨. 자, 삼 반 하겠습니다. 삼 반, 삼 반. 유연숙 씨, 유연숙 씨, 유연숙 씨. 안 나오시면 저 유, 주변의 사람 가져가세요. 유연숙 씨. 강운수 씨, 강운수 씨. 자, 삼 번 강운수 씨, 강운수 씨. 어, 강운수 씨. 음.
삼 반의 강현동 씨, 강현동 씨, 강현동 씨. 자, 사 번 하겠습니다. 사 번. 사 번 추천하겠습니다. 사 번. 사 번. 사 번 빨리 추천하세요. 사 번. 어, 사 번. 전진심 씨, 전진심 씨, 전진심 씨. 음. 음. 또 뽑아. 음. 신노순 씨, 신노순 씨, 신노순 씨, 신노순 씨, 신노순 씨 대신, 대신 누가 전달해 줄 사람 가서 찾아가세요. 신노순 씨.
자, 우리, 어,
박치영 씨. 아, 우리 어초기장님. 아따, 어초기장님 다시, 다시 그, 저, 걷어오십시오. 내놓으십시오. 오 번 하겠습니다. 오 번. 오 번 하겠습니다. 오 번. 오 번 반장님. 네. 노래가 거리. 본인이 뽑아본 거예요. 김경욱 씨. 본인이 뽑아버려요. 세상에 이런 경우가 있어. <laughs> 뽑아서 뽑아야지. 계속 두 개 더 뽑아야지. 박기평 씨, 박기평 씨, 박기평 씨, 김광석 씨, 김광석 씨, 어, 광석 씨. 어. 자, 또 잠깐 모시고, 그 다음에는, 아, 아, 육 번이 남았네, 육 번. 아, 육 번. 아, 죄송합니다. 육 번 남았어요, 육 번. 육, 육 번을, 육 번을 빼려고 그랬네. <laughs> 김영찬 씨, 김영, 김영찬 씨, 김영찬 씨, 황맹조 씨, 황맹조, 음. 장옥기 씨, 장옥기 씨, 장옥기 씨. 자, 다음번에, 다음번에는 이제 또 중요한 게 또 많이 있습니다. 선풍기하고 또, 또 세제를 하겠습니다. 세제. 네. 네.
아, 아, 아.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은 가장 중요한 이게 상품이 있습니다. 이걸 인자는 반별로 마지막에 반별로 한 게 아니고 이 뽑았던 이름을 다 섞어가지고 다음번에 마지막에 냉장고를 뽑겠습니다. 두 개, 그것도 두 개를 뽑은데 누구한테 갈 것인지 언제든지 꿈을 잘 꿨던가 모르겠네. 이건 이제 그, 예, 참고로 그 이 냉장고 협찬은 우리 김춘혁 씨가 했는데 그 마을의 해관에도 한 대 기증을 하셨고 오늘 이 잔치한테도 이게 두 대를 이제 기증을 했습니다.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협찬을 또 많이 하셨는데 이것은 마을 방송을 통해서 하겠습니다. 아, 협찬이나 뭐 찬두금이나 이런 것은 끝난 다음에 마을 방송으로 하고 그 다음에 또 회의 때 나가 여러분들한테 소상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게 마지막에 중요하니까 마지막에 냉장고 타실 분들은 가신 분들은 이제 안 줍니다. 그 마지막에 냉장고 할 때는 냉장고 할 때는 가신 분들은 안 줘요. 그러니까 지금은 반별로 한 것은 이거 그거 다 주지만은 마지막에 냉장고 할 때는 가신 분들은 안 줍니다. 그렇게, 그렇게 하시고 끝까지 즐겁게 노시다 가십시오.